십일월 둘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 다음 주일은 추수감사주일로 지킵니다. 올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온 세대가 하나 되어 드리는 연말 특별 새벽 부흥회에 온 가족을 초대합니다. 회복하라 교회여 라는 주제로 십이월 육일 월요일부터 십일 금요일까지 새벽 다섯 시에, 십일일 토요일에는 새벽 여섯 시에 열립니다. 제자 광성교회 박환수 목사님과 삼일교회 송태근 목사님을 모시고 진행될 십오 차 연말 특새를 통해 기도로 한 해를 마무리하고 다른 한 해를 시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 용사 지원 카드는 작성하셔서 헌금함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추수감사주일 삼 부 예배 시 세례식이 진행됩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교회 사무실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신청 자격은 세례는 만 십오 세 이상 등록교인으로 교회 출석 사 개월이 지난 분, 유아 세례는 세례를 받은 부모의 자녀로 만 이 세 이하인 아기, 그리고 입교는 유아 세례자로 만 십오 세 이상인 분들입니다. 구제 국률팀에서 우리 교회 어르신들을 모시고 섬김의 날 행사를 갖고자 합니다. 이번 주 토요일 오후 열두 시부터 두 시까지 골드 교구 및 칠십 세 이상 모든 어르신들을 모시고 사랑 북카페에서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담당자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교지 교회 개척을 위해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이번 토요 새벽 연합 예배는 멕시코 티와나 시온교회 세미 곤잘레스 목사님께서 오셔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특별한 기념일이나 감사한 일들을 사랑의 식탁을 통해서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랑의 식탁 헌금 전액은 멕시코 어린이를 위한 무료 급식 후원으로 사용됩니다. 북카페에 부착된 신청 배너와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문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새가족 등록을 원하시면 교회 사무실 혹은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 하실 수 있습니다.